얘들아! 이 새끼야. 바로 하자! 말이 존나게 많아요. 하여튼간에 기대를 해야 서운하지. 응원을 하세요 제발. 그렇게 못한다고. 싸가지 없는 새끼들! 똑바로 좀 해 이 새끼들아! 존내 어이없네 생각할수록. 아, 모가지를 잘라버리고 싶네 그냥. 쥐들이 무슨 뭐 히딩크야? 인성 계급을 한 단계라도 올리도록 제발 노력하란 말이에요. 생각이 있는 놈들이야 없는 놈들이야? 내가 골드인 게 그렇게 화가 나? 불알막. 제 진짜 불알을 걸고 야, 약속할게요. 쌍놈 새끼야! 킬 섹스킹. 제발 좀 쳐보세요. 가르키는 거예요 니들을. 아시겠어요?